일단 3경기까지도 갔고 또 장기전이었지만 마지막까지 일단 집중해준 선수들에게 너무 고맙다는 얘기 하고 싶고요. 이제 이후에 또 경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 나온 부분, 안 좋게 좀 나온 부분들 보완해가지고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경기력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좀 유리한 게임들에서 조금 실수가 조금 여러 번 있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저희가 준비한 대로 그래도 경기를 펼치긴 했던 것 같습니다.
게임에 있어서 뭐 되게 디테일적으로 가면 굉장히 이제 많은 부분이 차지하지만 일단은 좀 유리한 상황일 때 좀 굳혔을 때가 굳혀서 좀 이제 1경기는 승리로 이어졌고 2, 3세트는 좀 그런 부분을 못 굳혀가지고 좀 오늘 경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일단 뭐 거의 오늘은 교전에서 많이 승부가 판가름이 났던 것 같은데 교전에서의 그런 작은 플레이 하나하나가 좀 승리와 패배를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
만족스러운 부분은 일단 선수단 전체가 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부분들이 만족스럽고요. 좀 아쉬운 부분은 앞서 이야기했지만 이어서 하면 좀 교전이나 뭐 자리 잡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뭐 3세트 같은 경우에는 서로 이제 조금 중후반을 좀 바라보는 픽이다 보니까 그렇게 게임이 길어지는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 중반에 저희가 좀 불리하다 보니까 최대한 경기를 길게 끌어가자는 계획으로 좀 플레이를 했던 것 같고요. 마지막에 이제 뭐 저희가 원하는 교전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런 교전에서의 이제 또 조금씩의 집중력 차이 때문에 저희가 패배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오늘 12주년이라서 또 많은 분들이 축하도 해주시고 개인적으로도 네, 좋은 패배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는 경기 할 수 있어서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작년에도 좀 이제 비슷하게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언제든 어느 팀이든 뭐 현재 지더라도 나중에 언제든 누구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준비만 잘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사실 뭐 LCK 컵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뭐 충분히 저희가 저력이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고 작년 이맘때쯤보다는 조금 더 저희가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궤도에 올라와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패배를 하고 좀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나중에는 충분히 저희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남은 시간 동안 일단 오늘 나온 부분에서 뭐 부족한 부분 보완하고 또 이제 계속 또 이제 장점으로 좀 살릴 수 있는 부분은 조금 더 이제 극대화해서 그런 부분 생각하면서 잘 준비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하던 대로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 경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, 오늘 이제 페이커 선수 12주년인데 항상 또 이제 당연히 오늘 이겼으면 좋겠었지만 패배했지만 또 이제 24주년까지도 이 얘기 들을 수 있도록 지금처럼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12주년 축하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네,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